안녕하세요. 로즈박이에요. 여러분. 우리 로즈님들 잘 지내고 계셨나요? 저는 지난주 토요일날 오이도로 남편과 함께 콧바람 쐬고 왔네요. 오이도로 왔더니 물이 빠져 있어서 조개를 잡으시는 분들이 조금씩 보이고 그날의 날이 좋아 선물 같은 따뜻한 강렬한 태양 아래에서 남편과 함께 멍 때리기를 했네요. 멍하니 자연이 주는 이 평안함을 누려보았답니다. 까딱 까딱. 여러분, 저와 함께 이 풍경 감상하시죠? 이 평온한 풍경을 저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서 우리 로즈님들께 강렬한 태양과 함께 겨울 바다를 선물합니다. 바다를 구경하다 보니 원래는 식후경이지만 저희는 구경식으로 했네요. 꼬로록 꼬로록 배가 너무 고파요. 바다까지 왔는데 여보, 우리 조개구이 먹어요? 그럴까? 여보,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청춘 조개가 무한리필도 눈치 안 보고 많이 준대요. 우리 그쪽으로 고고! 저는 기본이 되는 조개만 무한리필이 되는 코스를 시켰답니다. 지금은 가격이 좀 올랐을 거예요. 모둠 조개와 셀프 라면이 무한 리필되는 코스.
박수가 절로 나오는 아주 황홀한 조개들입니다. 보니까 키조개 큰 거 두 개와 그리고 백합조개처럼 큰 조개, 그리고 석화, 그리고 치즈가 얹어진 가리비, 치즈, 새우, 그리고 돼지고기 불배, 그리고 치즈가 듬뿍 들어간 이 떡볶이, 그리고 초장과 간장, 그리고 와사비. 많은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었어요. 이 층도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요. 저희는 바다가 보고 싶어서 일 층에 앉았네요. 드디어 불이 도착했습니다. 먼저 이 예쁜 자태를 사진 촬영하라고 보여주시더라고요. 자, 키조개는 이렇게 바로 얹어 놓으면 껍질에서 탁탁 소리가 나면서 파편이 튄대요. 그래서 먼저 석화를 이렇게 쿠킹 오일에다가 감싸서 앞뒤로 찜처럼 쪄주고요. 너희는 다 계획이 있었구나. 너희 그렇게 짜고 왔구나. 이 껍질이 튀기 때문에 이렇게 호일 접시에다가 덜어주셨답니다. 자, 이제부터 우아하게 우리 구워볼게요. 치즈 떡볶이에 물을 반쯤 넣어줍니다. 간이 진하기 때문에 끓이면서 좀 더 넣어도 되고요. 어, 만약에 무한리필 두 번째로 선택을 하시면 이 치즈 가리비도 무한리필이 된답니다. 이렇게 우아하게 예쁘게 음악에 맞춰서 뽀글뽀글 끓고 있네요. 얘들아, 키조개야, 이 로즈박을 기다렸구나. 이렇게 예쁘게 꽃단장하고 어서 먹으라고 기다렸구나. 자, 여러분, 이렇게 떡볶이도 끓고 돼지 불고기도 끓고 가리비도, 그리고 큰 피조개도 자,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이게 이제 리필한 거거든요, 여러분. 라면은 무제한으로 끓여 먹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조개가, 이거 보세요. 입을 딱 우아하게 벌리죠? 이렇게 리필되는 조개도 작지 않고 크답니다. 불 위에 구우면 조개들이 천천히 익어서 저희가 한 가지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어요. 라면 끓이는 물을 팔팔 끓여서 그 안에 조개를 넣으면 조개의 맛있는 국물도 라면 속으로, 국물 속으로 스며들고 조개도 간이 되어서 찜 조개를 동시에 느낄 수 있다는 사실. 맛있게 먹고 바로 옆에 건물에 있는 프로젝트 C라고 하는 어, 디저트가 유명한 노을이 정말 질 때 멋있는 그런 카페래요. 여기 와보니까 프로젝트 C, 저는 A하고 B가 어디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했어요. 여러분은요?
이 가게의 독특한 점은 일 층에서도 이 층에서도 이렇게 가방을 파는데요. 저렴하고 심플하고 가벼운 가방이랍니다. 여기 보면은 이게 시그니처 바로 디저트인데요. 와플 같기도 한데 모양이 굉장히 독특하더라고요. 프로젝트 C는 굉장히 그 뭐랄까 우주선 내부처럼 모두 다 철로 되어 있거든요. 독특한 사장님의 그 인테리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저희 사무실도 이렇게 꾸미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답니다. 화장실이 이렇게 안에 있고요. 어, 여기는 약간 슬로우 푸드인 것 같아요. 사람도 많이 좀 있었지만 음, 아무래도 와플 굽는 시간이 보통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제가 좋아하는 샹들리에가 카페 한가운데 있네요. 사람들이 각각 자기 위치를 지키면서 앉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가 요렇게 멋지죠, 여러분? 프로젝트 C, A하고 B를 꼭 찾고 말테야. 저희는 꽃보다 자몽, 아몬드 크림 슈페너, 더치 베이비 샤인 머스켓 이렇게 시켰네요. 어쩜 이게 자몽, 꽃보다 자몽. 그리고 이거는 남편이 먹고 저는 여기 아몬드가 갈아져서 들어가져 있는데요. 이 옆에 또 테두리에 아몬드하고 계피하고 흑설탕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바깥에 보면 이렇게 풍경이 보이고요. 여러분, 아, 여기는 오이도 이백일 일 층. 아마 주차 삼십삼 번 게이트로 오면은 바로 조개구이와 그 다음에 이 카페를 금방 찾으실 수 있고요. 저는 아주 큰 가방을 갖고 다니는데 가끔 이렇게 간단하게 갖고 다닐 때는 큰 가방 안에다가 작은 가방을 넣어서 핸드폰하고 카드만 딱 갖고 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갖고 다니는데, 이렇게 다니면 여러분 누가 못 훔쳐가겠죠? <laughs> 저는 이거보다 더 예쁜 꽃을 원했는데 그 꽃은 샘플만 있고 팔지를 않는데요. 그래서 이거 만 이천 원, 태슬 삼천 원. 자, 아몬드 슈크림, 꽃보다 자몽, 그리고 더치 베이비 샤인머스켓, 퐁당 쇼콜라, 더치 베이비 무화과, 플레인도 있고요. 저희는 샤인머스켓 시켰죠. 어, 기본적으로 비주얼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노을이 질 때 이게 창문이 열린 상태고요. 창문을 또 닫으면 멋진 노을을 감상할 수 있는, 겨울엔 추우니까 창문을 닫아놓고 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노을을 볼 수 있는 멋진 카페랍니다. 한 번쯤 기분 전환으로 가볼 만한 곳으로 적극 추천한답니다. 자, 저희 거 나왔어요. 와플이 굉장히 특이하지요? 오래 걸렸어요, 시간이. 그런데 음, 와플은 얇은 뭐라 그럴까 계란빵 그런 느낌이었고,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이 하나 있고 독특하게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아이스크림 과자가 딱 있고요. 어, 샤인머스켓이 굉장히 달았어요. 내가 먹은 샤인머스켓은 뭐였나. <laughs> 그리고 여기 네모난 것은 그 치즈 케이크 같은 건데 치즈 맛이 굉장히 녹진하게, 아, 나 오늘 치즈 사놨는데 치즈 이 편집 끝나고 먹어야겠네요. <laughs> 여러분 어떤가요? 눈으로 한번 먹는다고 하지요? 눈으로 한번 먹고 코로 한번 냄새를 맡아서 또 먹고. 자, 제가 한번 띄어서 먹어볼게요. 그렇게 바삭하진 않았어요. 근데 요거를 이제 아이스크림에 딱 찍어 먹으려고 했더니 <laughs> 포크로 푹 떠가지고 찍어 먹었는데 아이스크림 저는 별로 안 좋아하니까 요만큼이라도 만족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나요? 여러분 다음에 시간 될 때 떠나보세요. 저는 수원에서 한 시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여러분 마음 먹었을 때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바다를 보면서 로즈박 조금만 생각해 주세요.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과 너무 행복했네요. 바다도 보고 조개구이도 먹고 맛있는 디저트도. 여러분 I love you. 멋진 겨울을 맞이합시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놀러와 주실 거죠? 안녕.